네, 오래간만에 영상인데요. Partido Alto의 브라질리안 리듬 네 가지 형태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액센트는 보사노바 같으면 이런 스타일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Partido Alto 같은 경우는 위아래를 분리를 시킨 거죠. 그래서 템포가 느리면 8비트 하이햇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템포가 이제 빠른 경우에는 하이햇을 오픈을 해주는 방법으로 플레이를 하죠. 하이햇을 다 이렇게 여는 경우도 있고, 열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가 되기도 하고, 하이햇을 16비트로 다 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발박자가 들어갈 때 하이햇 액센트가 같이 움직여주는 스타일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하이햇이 발이 들어갈 때에 액센트가 같이 들어가 주는 게 특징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가게 되고, 네 번째는 계속 딴따따 딴따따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약간의 변형을 줘서 넣었다 뺐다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 Partido Alto 스타일 네 가지가 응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